그러면 이제 어, 가정도 하나의 시스템이고 작은 국가라고 할 수도 있고 사회라고 할 수 있는데, 결국 가정에서 계속 미래가 있으려면 거기서 자녀를 어떻게 교육을 하고 하는 부분이 중요할 텐데, 그게 사회로 보면 재생산하는 <laughs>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은 특히 우리나라 부모들이 제일 사실은 유대인들에 대해서 이제 자녀 교육에 대해서 되게 관심은 많은데 열심히 시키는 거는 아주 따라하는 것 같은데, 어떤 창의적인 교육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유대인들과 이렇게 접촉을 해보시면서 그 자녀들이라든지 그 젊은 사람들을 만났을 때 진짜 아이디어나 창의력이 좋습니까?
예, 좋죠. 그게 유대인들이 가장 신경 쓰는 분야가 자녀 교육이에요. 유대인들은 여자는 열두 살, 남자아이는 열세 살에 성인식을 갖는데, 성인식 하기 전까지 십이 년 동안은 부모들이 정말 헌신적으로 자녀들을 가르칩니다. 정말 헌신적으로. 대신 열세 살 성인식이 딱 끝나면 전혀 자녀 교육에 관여하지 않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열두 살까지는 사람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이 선물로 자녀를 주셔서 이 자녀를 온전한 유대인으로 만들어서 성인식 때 이걸 하나님께 다시 바쳐야 돼. 근데 다시 바칠 때 제대로 가르쳐서 온전한 유대인을 만들어서 바쳐야 돼. 그러니까 십이 년 동안은 정말 엄마 아빠가 자녀 교육에 아주 올인을 합니다. 이게 우리 교육하고 완전히 틀린 건데, 우리는 사실은 초등학교 때까지는 애 기를 살려준다고 해서 이렇게 대충 가다가 중학교에 딱 들어서는 순간 좋은 대학을 들여보내기 위해서 엄마하고의 전쟁이 시작돼. 근데 그게 완전히 틀린 거죠. 우선 유대인들은 애가 태어나면은 영아기 세 살까지 이거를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세 살서부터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 일곱 살까지. 그러니까 그 다음 두 번째로 중요해. 그래서 영유아기 교육에 아주 헌신적으로 사랑과 신뢰에 대한 느낌이나 어떤 그 규칙적인 습관이라거나 어떤 좋은 습관을 들여주려고 이제 노력을 하는데, 그 첫 번째 단계가 모유 수유입니다. 유대인들은 인간의 아이는 인간의 젖으로 키워야 된다는 그런 대원칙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유대인 여자들은 필히 모유로 아이를 키워야 돼. 그게 왜 중요하냐면, 갓 태어난 아이가 엄마하고의 어떤 교류, 어떤 편안한 숨소리, 체온 이런 걸 통해서, 그 다음에 스킨십을 통해서 자기가 사랑받고 있고 엄마라는 그러한 무한한 존재에 대한 어떤 신뢰, 즉 사랑과 신뢰를 몸으로 체화해서 습득을 하는데, 그게 인간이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그들은 믿어요. 그래서 모유 수유를 거절하면 그 여자는 유대인 사회 시나고게에서 적에서 박탈합니다. 심하면 가족 전체를 박탈해요. 근데 고대에는 공동체에서 쫓겨난다는 건 곧 죽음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지금도 유대인 회사에는 그 보육시설은 물론이고 유대인 엄마들이 직장생활하면서 수유를 할 수 있는 이러한 완벽한 시설과 시스템이 갖춰져 있어요. 그 엄마의 체온과 이걸 통해서 그 스킨십으로 아이하고 교류를 하면서 그 애착관계를 심어주고, 그게 사실은 모든 관계, 나중에는 하나님과의 관계나 다른 사람들하고의 인간관계를 이제 결정해 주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세 살 정도 즈음하면은 아이한테 아주 자그마한 규칙을 그 아이의 동의를 받아서 이렇게 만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아이나 부모나 다 동등한 인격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이 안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고 믿기 때문에 아이를 자기의 종속물이 아닌 자기하고 동등한 인격체로 대하면서 규칙을 하나 정해도 아이가 동의하지 않으면 그 규칙은 정하지 못해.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주 쉬운 것부터, 예를 들어서 아침에 일어나면 너 엄마 아빠한테 뽀뽀해 줄래? 그 아이가 동의를 하면 그때서부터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엄마 아빠하고 뽀뽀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지난 다음에 저 건너방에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한테도 네가 가서 뽀뽀해 줄려? 그래서 아이가 원하면 이제 그런 식으로 네가 먹은 밥은 저 싱크대에 좀 갖다 놔줄래? 네가 가지고 논 거는 저 장난감 바구니에 네가 집어넣어 줄래? 이런 아주 작은 거, 아이가 지킬 수 있는 거를 아이하고 동의를 통해서 이제 작은 규칙을 만들어 가는데, 그게 세 살 버릇이 여덟까지 간다고 그런 서로 간에 동의하고 합의한 규칙들은 그런 걸 지켜나가는 과정을 격려하면서 아주 좋은 습관들을 어린 나이에서부터 만들어가요.
네.
그게 그들이 크면서 굉장히 큰 그 효과를 발하는 것 같아요.
예, 아이고, 쉽지가 않은 것 같은데요. <laughs> 그 애들이 대, 대부분 뭐 해라면 안 할, 뭐 예를 들어 뽀뽀해 줄래? 안 해. 뭐 이럴 텐데.
그러면 이제 못하는 거예요. 그거는 아, 예, 부모가 강제로 부모가 원하는 방향으로 애를 끌고 갈 수 없어요.
아, 그러면 안, 안 합니까? 동의 안 하면 절대 안 합, 예. 예.
애가 동의를 해야만 그게 규칙으로 성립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커가면 결국 이제 모든 의사결정이나 행동은 자기가 하는, 자발적으로 하고 하는 이런 게 완전히 습성화 되는 것이겠군요.
예, 예,
이게 좋은 습관뿐만 아니라 이건 내가 해서 만드는 습관이라고 생각을 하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로 치자면 열두 살 정도 될 때까지니까 거의 초등학교 때까지, 그 미국 같은 경우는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그, 그 유대인 학교하고 그 학교하고 두 군데를 보낸다는데 그게 진짜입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때는 이제
그렇게 공부를 많이 시켜도 됩니까? <laughs>
그들은 사실은 공부하는 민족이기 때문에 보통 때는 이제 아메리칸 스쿨을 보내고 주말이나 혹은 방과 후에는 자기네 synagogue에 이제 히브리 학교를 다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방학이 되면은 캠프가 열리는데 거기에 그 숙박시설에 아이를 보냅니다. 그래서 그 유대인들의 전통적인 공동체를 특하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 키부츠가 어떻게 돼 있냐면 자녀가 태어나면 학교를 보낼 적에 숙식을 학교에서 같이 합니다. 그리고 방과 후에 부모가 있는 집에 가서 이렇게 쉴 수 있어요. 잘 때 되면 학교로 들어가야 돼. 그런 식으로 유대인들은 이제 숙식을 하면서 그 공동체의 어떤 단결력을 키워요. 그러니까 재밌는 게 우리가 외국인들 혹은 백인들 생각할 적에 굉장히 개인주의가 강하다고 생각하는데 유대인은 틀립니다. 유대인은 항상 공동체 생활을 그대로부터 해왔기 때문에 나보다는 우리를 중시하는 문화예요. 즉 나의 이익보다는 공동체의 이익이 우선돼야 돼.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공동체의 어떤 신뢰를 지킬 만한 그러한 교육이 어린 나이에 가장 우선됩니다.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공감하고 배려하는 인성교육이 어렸을 적에 그 아이를 온전한 유대인으로 키워서 성인식이 끝나면은 유대인 공동체에 들어가서 성인으로서 이제 투표권을 갖고 공동체 운명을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인성을 바탕으로 그 공동체 리더가 될 수 있는 그런 덕목을 열두 살 때까지 가르쳐 줘야 되는 게 부모의 의무예요. 그리고 사실 열세 살 이후에, 즉 중고등학교 이후에서 배우는 거는 그건 사실은 학습의 축적이라고 생각해서 사실은 나중에 우리 같은 경우에 인공지능이 다 대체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열두 살 이전에 어떤 인식의 어떤 틀, 그 다음에 인성의 어떤 그릇은 열두 살 이전에 그걸 완성시켜줘야 된다는 거예요.
저희 한국 어머니들 같은 경우는 어떤 교육을 시켰으면 혹시 좋을 것 같습니까? 열두 살 이전에 초등학교 때.
이게 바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어떤 학습 선행교육이 아니고 얘가 살아나면서 갖춰야 될 정신 자세나 품성을 이제 그때 키워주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어떤 인성으로 자라는 게 다른 사람들하고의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는데 바람직하느냐 하고 세상을 바라보는 인식이, 즉 정신 자세나 태도가 어떠한 인물로 얘가 커나는 게 바람직하느냐가 사실은 교육의 초점이 돼야 되는 거죠.
유대인들은 그 성인식을 하고 할 때 이렇게 토라의 구절들을 외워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회당에 가서 그런 걸 외우고 하는 것들, 우리로 치자면은 이제 명심보감을 외우는 것 이런 것인데 우리는 그런 게 다 없어져 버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이전에는 차라리 초등학교에서 육 년 배울 동안에 명심보감이라도 하나 외우게 하라. 그러면 이게 두고두고 평생 자기 머리에서 되풀이되면서 삶의 기초가 될 수 있을 텐데 하는 것인데, 유대인들은 그걸 이제 토라라든지 이쪽에 모세 오경에 해당되는 그런 것들을 이제 계속 외우게 하면서 그걸 이제 체득하게 하는 것이 오히려 학습이 아니라 자기가 평생 할 수 있는 지혜라든지 그런 정신적인 기반 이런 것들을 마련한다는 그 교육이 더 중요하다는 뜻이죠.
예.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그 자녀 교육을 할 적에 처음에는 엄마는 그 암성 교육을 시킵니다.
네.
그건 엄마가 알고 있는 기도나 이런 것들을 애가 알아듣든 못 알아듣든 계속 얘기를 해줌으로써 어떤 의미에서는 애를 이제 세뇌시키는 거예요.
음.
그러면 아이는 자기가 유대인이 되는 줄도 모르면서 유대교를 믿는 유대인으로 큽니다. 그러니까 얘 커서 자기 사유에 의해서 종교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엄마한테 하도 많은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유대인 사회에서는 엄마가 유대인이면 그 자녀는 무조건 유대인으로 인정을 해줘요. 근데 아빠가 유대인이고 엄마가 이방인이면 그건 나중에 랍비의 검증을 받아야 됩니다. 엄마는 애가 말귀를 알아들으면 알든 모르든 또 율법 공부를 시켜 계속. 그러니까 사실은 그런 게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의 문제가 아니라 나중에는 그게 다 잠재의식 속에 있기 때문에 그들의 창의성이라는 게 그, 그러한 기초로부터 이제 튀어나온다라고 학자들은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창의성이라는 게 없는 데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게 아니고 원래 우리 잠재의식이나 무의식 속에 있는 그런 부모나 이런 받은 교육의 실마리에서 이제 발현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엄마만 이렇게 교육을 시키는 게 아니라 사실 유대인 가정은 아빠가 그 가장이에요. 그래서 아빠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가족을 돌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유대인 가정에서는 아빠가 앉는 자리에는 다른 사람이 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식탁의 아빠 자리, 거실의 아빠 자리는 거기는 부인도 앉지 못합니다. 그만큼 가장의 권위를 세워주고, 대신 아빠는 아이들이 성인식 치르기 전까지 십이 년 동안 정말 헌신적으로 아이들을 가르칩니다. 그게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절대 바깥에서 외식을 안 해요. 아이가 미성년일 때는. 그래서 집에 들어와서 항상 아이하고 저녁을 같이 먹으면서 밥상머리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럼 아이들이 사실은 알아듣든 못 알아듣든 아빠가 해주는 얘기를 통해서 그 많은 단어 인지력이 생기고 이제 지식이 쌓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아이가 잠자리에 들면은 무조건 베갯머리에 가서 십오 분 이상 책을 읽어줘요. 그건 아이는 아빠가 읽어주는 책을 들으면서 이제 잠을 자게 되는데, 혹은 관심 있으면 이제 아이하고 이제 거기서 이제 이것저것 이제 얘기를 주고받으면서 이제 하는 게 되고, 모처럼 안식일 날 만나면 유대인들은 안식일에는 절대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옛날에는 불을 피우는 게 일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불을 피우기만 해도 아무리 동족이라도 다 죽였어요. 그래서 안식일을 지켜냈어요, 유대인들은. 근데 현대의 불은 어떻게 켭니까? 스위치나 버튼으로 켜거든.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안식일 날은 절대 스위치나 버튼에 손을 댈 수 없어요. 그러니까 테레비 이 스위치 못 눌러. 휴대폰 이거 못 받아요. 그러니까 에스엔에스 같은 것도 못 해. 심지어는 엘리베이터 이거 못 눌러. 그래서 다른 사람이 눌러야 타고 정 없으면은 길 가는 꼬마 불러서 이 버튼 좀 눌러줄래 해서 이제 맞춰 올라가요. 근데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그들이 안식일 날 할 수 있는 거는 책 읽는 것뿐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태어나서 보고 자란 게 잠자리만 들면은 아빠가 항상 뛰어와서 책을 읽어주고, 모처럼 식구들이 다 같이 모인 안식일 날 되면은 다 같이 책을 보니까 아, 이거 사람으로 태어나면 책을 읽어야 되나 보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거기에 어, 특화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래서 어떤 결과가 생겼냐면 만 네 살이 됐을 적에 일반 아이들의 단어 인지력이 한 팔백 단어 내지 구백 단어랍니다. 근데 유대인 아이들은 아빠한테 밥상머리 교육받고 베갯머리 이야기하고 뭐 이래서 걔네들은 천오백 단어 이상을 알아요. 그때서부터. 그때서부터 크게 차이가 벌어지고, 그 다음에 독서 습관이 체화되다 보니까 특히 대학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 전문 서적을 읽고 뭐 팀워크 프레젠테이션을 해야 된다거나 이럴 때 걔네들이 굉장히 앞서가요. 우리 한국 자녀들도 굉장히 똑똑해서 명문대학 많이 들어가는데, 그때 유대인 애들한테 좀 경쟁에서 밀리는 거는 우리가 걔네들만큼 책을 빨리 몰입해서 순식간에 읽어내는 힘이 우린 떨어져요. 그런 식으로 이제 아이들이 크다 보니까 세계에서 가장 책을 많이 읽는 민족이 유대인이고 가장 책을 많이 쓰는 민족이 유대인입니다.
아, 제가 이십 년 전에 교수님하고 대담을 했어야 되는데 애가 다 커버려서 지금 후회가 들으면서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전혀 <laughs> 전혀 저하고 거꾸로 갔다.
그건 뭐 저도 후회하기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laughs> 다시 돌릴 수도 없고 그러는데 혹시 그러더라도 성인이 되었을 때 혹시 뭐 좀 돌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그 <laughs> 아니, 좀 늦더라도 어, 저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 결국 회사나 사회생활을 하면서 나중에 실력 차이나 어떤 본질을 보는 힘이나 통찰은 독서와 토론에서 나온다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제가 이게 좀 예. 예.
그러니까 그거를 아마 커서라도 늦게라도 습관화해서 뭐 매주 한 권씩 책을 읽어가는 사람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하고는 궁극적으로 차이가 많이 날 거예요.
예. 지금과 같은 아이티 시대에 요즘 더욱이 이제 젊은이들 보면 책은 거의 읽지 않고 단편적인 정보만 계속 습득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수님이 보시기에는 계속 책은 이렇게 많이 읽어가야 된다, 이렇게.
그러면 아니 저는 사실은 유튜브나 이게 발전해서 검색을 유튜브로 하고 우리가 비주얼을 통해서 이제 습득하는 것도 이제 굉장히 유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책이라는 능동적으로 자기가 어떤 지식을 흡수하고자 하고 관심 지역으로 나가는 거는 아직도 책의 그 유용성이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병행해야겠죠. 예.
그 병아리가 그런다지 않습니까? 병아리가 태어나서 딱 처음 보는 걸 자기 어미로 생각을 하고 계속 따라다닌다고 그러는데, 유대인들은 태어나서부터 이제 계속 암송을 하게 하고 책을 보게 하고 하니까 이게 그냥 평생 같이 따라다니는 거고, 특히 이제 그 저도 이제 어릴 때 저는 이제 이제 크리스찬이라서 그런데 할머니나 어머니가 그냥 흥얼대면서 부르던 그 찬송가는 지금도 다 기억이 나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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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들으면은 친숙하고.
예. 예, 그럴 수 있겠죠. 그리고 특히 유대인들은 아이한테 부모가 본을 보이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아이가 유치원에 들어가게 되면 그 부모가 이제 가르쳐주는 중요한 몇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사람은 모두 다가 허물과 단점이 있댄다. 그러니까 네가 새로운 친구를 만나면 그 친구의 허물과 단점은 보지 마. 안에 숨겨져 있는 그 친구의 장점이나 강점을 찾아내는 게 훨씬 더 중요한 일이야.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네가 친구보다 더 많이 얘기하지 말고 친구 얘기를 자세히 들으면서 아, 저 친구가 어떠한 장점이나 강점을 갖고 있냐, 그거를 찾으라고 가르쳐줘요. 그러니까 친구는 그렇게 사귀라고 이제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사실은 단점이나 허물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왜? 그건 인간이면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거니까. 그보다 훨씬 중요한 게 내 장점과 만나서 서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친구를 아주 귀하게 생각하고, 그래서 유대인 사회에서는 절대 혼자서 공부하거나 뭘 하라고 가르치지 않고 공부를 할 적에도 항상 친구하고 같이 하고 무슨 일을 할 적에 놀 적에도 항상 같이 하라고 가르쳐 줍니다. 그러니까 심지어는 공부할 적에 혼자 공부하다가 어떤 독단이나 편견이나 아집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건 바람직하지 않다고 가르쳐줘요. 그러니까 친구하고 서로 질문하고 토론하면서 모르는 게 있으면 랍비한테 찾아가서 물어보고 하면서 객관성을 유지하고, 그 다음에 서로 질문하고 토론하다 보면 그게 어떤 의미에서 이제 자그마한 집단지성의 출발이거든요. 항상 모든 일을 함께 하라고, 즉 거기서부터 이제 공동체 의식이 싹 트는 건데, 그 다음에 또 뭐를 가르쳐 주냐면 유대인 사회에서는 고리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즉 고리론이라는 건 체인이 있는데 체인이 한쪽이 끊어지면 이제 이 체인은 역할을 못 해요.
공동체 예를 들어서 거기 성인이 한 삼십 명이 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라도 서로 의, 의가 갈라져서 이게 왼수가 되면 공동체 전체가 힘을 못 써요. 그래서 모든 고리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상대방을 뒤에서 험담하지 않는 거예요. 험담이 신뢰를 깨는 가장 그 무서운 독극물입니다. 그래서 유대인 속담에 이런 게 있어요. 살인은 한 사람을 죽이지만 험담은 세 사람을 죽인다. 이야기하는 사람, 험담의 대상자가 된 사람, 험담을 들리며, 들으면서 말리지 않은 사람. 그래서 아이한테 절대 어떠한 경우에도 너는 친구의 험담을 다른 사람한테 하지 마라 라는 걸 가르쳐주고, 또 하나는 라손하라라고 있어요. 그건 히브리어로 나쁜 혀란 뜻인데, 나쁜 혀는 뭐냐 하면, 그럼 험담은 아니래도 걔가 정말 실생활에서 잘못한 일, 그런 건 사실이니까 이야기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어봤을 적에 어떠한 경우에도 친구의 이미지를 훼손하거나 부정적인 생각을 심어줄 수 있는 얘기는 해서는 안 됩니다. 그게 라손하라예요. 그러니까 하물며 있지도 않은 그 무고래거나 인격을 비난하거나 비방하는 거는 이건 율법상의 대죄에 속해요. 즉 이게 공동체 신뢰를 갖고 나가는 건데, 이거를 사실 유치원 때 가르쳐줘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부모가 생활 속에서 몸소 본을 보여줘야 됩니다. 유대인 부모들이 정말 뛰어난 요소는 애 앞에서 생활로 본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이런 남의 험담 안 하고, 그 다음에 책을 읽고 건설적으로 격려하고 이끌어가고 좋은 습관 만들고. 대신 이거를 평생 하면 힘들겠지만 열두 살 때까지만 해요. 그리고 열두 살 넘어가면 부모는 책임이 없어요. 사람의 아들에서 신의 아들이 되기 때문에 그 다음 책임은 사실은 하나님이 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아이하고. 왜? 둘의 관계는 다이렉트로 어떤 독대 관계이기 때문에 거기서 부모가 빠지거든요.
아, 제가 더욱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좀 더 빨리 알았으면 <laughs> 좋았을 텐데 지금 거꾸로 돌아갈 수도 없고 뭐 그런데, 여하튼 그 참 공부를 많이 하고 책을 많이 읽고, 그다음에 무엇보다 계속 제가 이제 교수님하고 대담하다 보니까 많이 나온 단어가 신뢰, 그다음에 이제 공동체, 방금 아까 체인이라는 예도 드셨고, 그다음에 이제 서로 간의 커뮤니케이션, 예, 한 곳에 너무 지 혼자 공부하고 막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그 정보의 흐름이 있어야 된다는 것, 커뮤니케이션, 신뢰, 공동체 이런 것들이 이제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역시 어, 책도 많이 읽고 공부를 많이 해야 좀 더 많이 성장할 수 있다, 뭐 그것인 것 같습니다.
유대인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는 사실은 지피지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서비스 산업을 중흥시키고 제대로 따라가려면은 우선 상대방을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그들한테 장점이 있으면은 배우자. 그 다음에 그들이 단점이 있다면은 반면교사로 삼자 라고 해서, 가능하면 저는 그 유대인에 대해서 객관적인 시각으로 보려고는 합니다만은, 아무래도 제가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 유대인들한테 좀 더 긍정적이고 호의적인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건 사실은 팩트입니다. 그리고 그들한테도 많은 단점이 있죠. 그래서 그것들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더 이제 공부를 하시면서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고맙습니다.
예, 교수님 오늘 장시간 정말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아, 별 말씀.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